안녕하세요. 게임캔버스 강사 송아입니다. 게임 업계에 있다 보면 항상 듣는 말이 있어요. 취업이 호황일 때도 빙하기에도 지망생분들은 취업이 어려워요. 지원할 공고가 없어요 라고 하시고 뽑는 사람은 뽑을 사람이 없어요 라고 말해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양쪽 모두 공감하는 사람 입장에서 게임 기획자로 지원할 때 중요한 역량이 뭔지, 어떻게 해야 시간 대비 최대 효율로 빠르게 취업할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굉장히 유명한 이론인데요. 사람은 행동할 때 아랫 단계가 충족되어야 다음 단계를 바라게 된다는 내용이에요. 제가 게임 기획 버전으로 비슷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게임 기획 역량 단계라고 해서 게임 기획자를 뽑을 때 어떤 역량을 기대하는지 표현한 거예요. 이것도 욕구 단계 이론과 마찬가지로 아랫 단계가 만족되어야 다음 단계를 검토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아무리 문서를 잘 쓰고 프로그래밍을 잘하고 똑똑해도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라면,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게임 기획자로 뽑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로 대화가 잘 안 되고 사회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업무적인 역량이 충분해도 채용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아랫 단계부터 차근차근 필요한 만큼 효율적으로 채우는 게 빠른 취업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각 단계별로 좀 더 세분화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아랫 단계인 일 단계는 플레이 경험입니다. 게임 기획자로서 충분한 플레이 경험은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린 게임이라는 프로덕트를 만드는 기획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드는 것에 대한 경험과 이해는 꼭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쌓아온 게임의 기본 문법과 내 머릿속의 레퍼런스, 유저 이해도는 기획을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걸 바탕으로 상황에 맞는 기획을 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 비용도 많이 아낄 수 있어요. 무엇보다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게임의 재미를 빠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학원에 오시는 대부분의 지망생 분들은 이런 플레이 경험을 이미 갖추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게임 플레이 경험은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은 건 아니고 내가 지원할 장르, 플랫폼, 직무, 회사에 따라 세부 전략이 달라집니다. 내가 많이 플레이한 장르나 플랫폼이 개발 시장의 주류나 지원하는 직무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면 그쪽의 기획자 티오를 노려도 되니 이걸 강점으로 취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알피지 장르는 비교적 티오가 많은 편입니다. 엠엠오알피지라면 플랫폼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엠엠오알피지를 해보는 게 좋고, 수집형 알피지라면 장르는 고정하되 시스템, 레벨, 몬스터 등 수집형 알피지 안에 여러 직무를 한 번에 준비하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전투, 몬스터, 레벨 디자인 같은 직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높은 퀄리티로 만든 콘솔 게임 플레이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선호도와 가지고 있는 역량, 경험에 따라 유리한 방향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학원 수강생분이라면 담당 강사님과 상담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단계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게임 기획자 공고를 보다 보면 대부분의 지원 자격에 커뮤니케이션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원활한 의사소통, 다양한 사람들과 원활한 협업이라고 써있는 것도 다 같은 뜻이에요. 이걸 보고 난 학교에서 친구들, 선후배와 관계 원만하게 지냈으니 커뮤니케이션 전혀 문제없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공고에서 말하는 건 사회에서의 내 태도가 어떤가에 가까워요. 사회에서는 누군가의 말을 잘 들어주거나 양보해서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기획팀장님은 갈고리총 아이템이 꼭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프로그램팀 팀장님은 효용 대비 일정이 부족해서 왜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만들기 어려울 것 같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누가 오해하거나 나쁜 게 아닌데도 다양한 갈등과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면 이런 문제들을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면접만 가도 면접관의 질문을 잘못 이해해서 동문서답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지 못해서 횡설수설하거나 납득하지 못하는 의견을 고집하는 경우를 신입 면접에서 매우 자주 볼 수 있어요. 기획자는 다양한 직군들을 아울러 게임을 만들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주의하실 점은 지망생 열 분 중에 여섯 명 정도는 자신의 강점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강점으로 다른 장점을 이야기하라고 피드백 드리는 편이에요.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아무리 잘한다고 어필을 해도 면접을 보다 보면 잘하는지 못하는지 무조건 티가 나거든요. 직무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역량이나 태도를 어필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는 직군별 기본 역량입니다. 게임 업계는 일반적인 학벌이나 스펙을 덜 보는 대신 신입에게도 실무와 유사한 경험을 요구해요. 보통 역기획서, 창작기획서, 분석서처럼 기획적인 역량을 알 수 있는 문서와 게임 개발이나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 본 경험, 테이블의 개념과 사용법, 엑셀, 개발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신입에게 요구하기에 너무 실무와 가까운 역량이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게임 기획과 관련된 분야에서 노력을 해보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하고 싶다고 말은 하는데 행동하지 않는 지망생분들이 정말 많아요. 또 어떻게 노력했는지 과정을 보면 실제로 잘할 사람인지 평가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준비는 세부 직무에 따라 각각 필요한 역량이 조금씩 다른데요. 예를 들어 퀘스트는 재미있는 퀘스트 한 세트를 만들고 문서를 통해 이 퀘스트의 의도와 재미를 잘 전달할 수 있는가, 시스템이라면 구현에 필요한 정보를 논리적으로 구조화할 수 있는가, 레벨 디자인은 의도를 담은 레벨을 prototyping해서 보여줄 수 있는가, 이렇게 다 조금씩 달라요. 학원에서 가르치는 것들이 대부분 삼 단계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가르치는 기획 포트폴리오 반은 각 직군의 기본을 하나씩 배워보면서 어떤 게 나와 가장 잘 맞는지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요즘엔 꼭 학원이 아니더라도 책이나 인강, 유튜브 등 다양하게 실무를 접할 수 있으니 잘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번째는 기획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기획 인사이트입니다. 사람에 따라 기획 인사이트, 통찰력, 센스, 기획력 등 다양한 단어로 부르는데 결국 의미하는 바는 다 똑같답니다. 게임을 만드는 건 수많은 선택지 중 하나를 고르는 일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가 파티 시스템을 만든다고 하면 우리 게임에 파티 시스템이 왜 필요할까? 파티 모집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최대 몇 명까지 파티를 맺을 수 있게 해야 될까? 왜 사람들은 파티를 하게 될까? 파티원들의 정보는 어디까지 보여줘야 될까? 파티원들의 보상 분배는 어떻게 해야 될까 등등 이렇게 많은 선택지 중 하나를 고르고 이 이유를 협업하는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게 설명하는 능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깊게 고민해서 좋은 기획을 할 수 있는 능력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팰월드라는 게임에 갈고리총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갈고리총을 장착하고 쏘면 해당 위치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무게를 무시하기 때문에 무거운 무게여서 움직이지 못할 때에도 갈고리총을 이용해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갈고리총과 동일한 기능을 개발한다고 가정했을 때 제가 질문 드리는 것에 답변할 수 있으면 기획 인사이트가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무거울 때 움직일 방법이 필요해서 이 갈고리총이 필요한 거라면 갈고리총 없이 느리게라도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다른 방법도 많을 텐데 갈고리총으로 움직이면 불편하고 학습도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꼭 필요할까요? 만약 이동 도구로서 필요하다면 이미 지상펫과 비행펫이 있고 글라이더라는 이동수단도 있는데 더 필요할까요? 갈고리총은 왜 등급이 나눠져 있어야 될까요? 하나의 등급으로만 만들면 안 될까요? 그럼 초반에 낮은 등급의 갈고리총을 써보고 불편해서 더 쓰고 싶은 생각이 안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당연히 할 수 있는 질문들인데 막상 설득력 있게 답변을 하려고 하니 좀 어렵게 느껴지시죠? 기획자들은 이런 부분에서 납득 가능하게 설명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이런 기획 인사이트 능력을 높이는 건 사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특히 대기업에서 매우 선호하는 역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삼 단계까지만 해도 보통 취업은 가능하지만 원하는 곳에, 좋은 곳에, 대기업에 취업하고 싶으시다면 이 사 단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기획 인사이트를 높이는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이 세 가지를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평소에 게임할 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답변해보기. 두 번째, 같은 게임을 다른 사람과 함께 모여서 토론해보기. 세 번째, 토론했던 멤버보다 더 기획 인사이트가 있는 사람과 함께 토론해보기. 여기서 포인트는 질문을 할 때 불편함이나 흥미 요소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기획적으로 특이하거나 잘 만들어진 요소를 고민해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기획 의도를 스스로 생각해보는 과제를 내고 수강생들끼리 조를 만들어서 같은 게임을 분석하게 하고 그 분석한 내용에 대해 제가 피드백 드리는 방식으로 기획 인사이트를 높일 수 있게 하고 있어요. 기획 인사이트는 계단식으로 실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꾸준히 노력하는 게 힘들 수 있는데 그만큼 잘했을 때 다른 지원자들 대비 확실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레어한 역량이에요. 마지막은 직군별 심화 역량인데요. 기본이 이미 탄탄하다는 가정하에 업무에 관련된 심화 역량이 있으면 더 좋겠죠? 직무에 따라 시스템은 프로그래밍, 전투는 scripting과 엔진 다루기, 밸런스는 함수와 브이비에이, 레벨 디자인은 건축 지식이나 쓰리디 모델링에 대해 알면 기획할 때 더 디테일에 신경을 쓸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지원 자격이 아니라 우대사항에 가깝습니다. 이걸 할 줄 안다고 뽑는 경우도 별로 없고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면 더 좋다 정도예요. 앞에서 이야기한 사 단계만 준비가 되어도 대기업 간판 부시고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 기획자는 공부보단 경험에서 더 많이 배우는 직군이기 때문에 오래 준비하는 것보단 많이 배울 수 있는 팀에 들어가서 빨리 실무를 경험하시는 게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어요. 이미 심화 역량이 있으시다면 이 강점을 잘 살려서 어필을 해야겠죠? 하지만 없는 분들이 이걸 갖추기 위해 시간을 쓰실 필요가 없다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기획자는 프로그래밍도 할 줄 알아야 된대. 기획자는 브이비에이도 할 줄 알아야 된다던데. 엔진도 다룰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귀가 팔랑팔랑 하셔서 일 년씩 프로그래밍 수업만 듣고 정작 기획자로서의 준비는 거의 안 되신 분들을 종종 보고 있어요. 이 역량들은 취업하고 나서도 충분히 쌓을 수 있는 스킬이니까 아직 취업까지 시간이 많이 남은 학생이 아니라면 오 단계를 준비하시느라 시간을 너무 많이 쓰지 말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기획자에게 필요한 역량들을 단계별로 설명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지망생분들은 남들이 못하는 대단한 기술적인 역량이 있어야 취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기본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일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 나는 어떤 단계가 부족한지 생각해보고 보완하면 훨씬 빠르게 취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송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